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일주일에 또 마지막 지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분주하게 살았고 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분주하고 아무리 열심히 살았어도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평안이 없고 예수님 없이 열심으로만 살았으면 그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를 지난 한 주를 돌아보고 또 오늘 하루를 기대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도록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입니다. 11장 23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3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입니다. 23절에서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 바로 잡으리라. 아멘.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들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라는 곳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이런 표현을 쓰죠. 당신의 몸이라고 지칭하는. 그래서 그 본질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교회라면 모든 하는 행위, 모든 것들은 다 의미가 있어야 합니다. 그 의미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 뜻, 이름, 목적이 사라진 모임은 그건 교회에서 하는 모임이 아닙니다. 적은 공동체, 큰 공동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그룹으로, 순모임으로, 성경 공부로 이런 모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너무 중요합니다. 한 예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성경 공부의 자리가 목회자의 푸념의 자리, 자기 사람을 만드는 자리, 또 성도를 비판하거나 분열하고 무언가를 나누는 자리가 된다면 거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거죠. 예수님은 분열도 하나로 합하는 능력을 가지셨습니다. 순모임을 하는 자리, 성도들이 모인 자리인데 순모임 성경 공부로 모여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지도를 받았기 때문에 성경 공부 빨리 5분 내에 끝내고 그 다음에 식사하면서 한두 시간을 본론은 식사가 되고 성경 공부는 해야 되는 것 과정으로 여겨서 빨리 끝내고 말씀 빨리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식사하시죠. 혹시 이런 것들 본질이 바뀐 거죠. 식사 자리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굳이 순모임이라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안에는 생명의 모임이 있는 겁니다. 오늘 보는 본문 중에 성찬이라고 말하는 주의 만찬, 우리가 그 본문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찬식, 주의 만찬을 나눌 때 우리는 이 본문을 인용하죠. 말씀 다시 볼까요? 23절 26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 이 말씀이 계속 연결되죠. 여러분 많이 말씀 들으셨죠? 우리 주의 만찬 나눌 때, 성찬 나눌 때 이 말씀 많이 나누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 이걸 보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대로라는 겁니다. 즉, 이 작은 공동체 모임 안에서, 교회 안에서 그들이 주의 만찬을 나눌 때마다 이 말씀을 다시 듣고 기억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몸을 받는 것, 떡을 받을 때 무엇을 하라고 말합니까? 배를 채우는 것입니까? 아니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떡을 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겁니다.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식후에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는 겁니다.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떡 먹고 포도주스를 마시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 쑥딱 끝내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를 받아서 그것을 먹고 그것을 마실 때 주의 몸을, 주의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살 것을 다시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몸을 주셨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셨던 것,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처럼 나도 이 세상을 위해서 내가 죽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것처럼 내 피는 완전히 예수의 피가 되어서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 이걸 다짐하고 기억하고 기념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제 본 것처럼 이 주의 만찬, 애찬, 성찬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식사하는 자리가 있죠. 그런데 자기만 맛있는 것, 먹을 것, 미리 와서 남들 오기도 전에 다 먹고 배불러서 이미 취해 있고, 이게 무엇이냐는 거죠. 이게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이냐. 여러분, 이것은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고, 형식적인 것은 어떤 무서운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 버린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어떤 의미 있습니까? 그건 무서운 일입니다. 율법에 얽매여서 형식으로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죠. 과거의 율법, 형식을 다 버려버렸고 예수님과 있으면서 그때부터 다시 새로운 우리의 삶이 열려지고 우리의 모습이 열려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의 만찬을 나누면서 이 소그룹 안에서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다시 형식적으로 내 배를 채우는 것, 내가 먹는 것, 먼저 마시는 것, 그렇게 살아가면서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 예수님 오시기 이전으로 다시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 버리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 버린 겁니다. 이 주의 만찬조차도 율법으로 돌려버린 겁니다. 우리 그런 일들 하기 너무 쉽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모임도 다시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서 그 안에서 생명이 잉태되는 모습이 아니라 형식이 돼버린 순간에 다시 율법이 돼버립니다. 해야 되니까. 소그룹 공동체 해야 되니까. 빨리 끝내고 밥 먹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교회 성경 공부도 그런 식으로 될 수 있고 예배 참석도 그런 식으로 될 수 있고 우리가 하는 것은 모두 다 그렇게 형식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것, 공동체라는 것, 모이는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 때문에 모이고 그분의 의미를 가지고 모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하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의미를 생각해 보시고 봉사하시는 의미도 생각해 보시고 순모임에 임하는 의미도 생각해 보시고 성경 공부하는 의미도 생각해 보시고 수예배에 기도하는 의미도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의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 그게 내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며 만약에 그것이 부족하다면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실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미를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나누는 하나하나 모든 것이 그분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의미에 우리가 우리를 맡깁니다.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